만났다, 얘들아.
다음날에 MT 가고 그 다음날 너네 만난 거야.
그니까.
묵묵히 지지하는.
야, 너 와서 읽어봐.
아, 뭘 읽어?
혹시 거기 하는 아니니?
야, 찍지 마.
초점이 안 잡혀. 야, 신기하다. 좀, 야, 운전 잘해? <laughs>
그래.
우리 어디가?
현우.
생각이야, 연우야. 이제 먹어도 돼.
뭔지 노래방 가면
어? 야, 유찬아, 잘 찾았다.
빵칼이 왜 다 구린 거밖에. 아니, 내가 못 자르는 게 아니라.
야, 취업. 군인의 칼질이다.
우리는 칼질 안 하긴 하는데.
그냥 친구들만 보고.
그래,
우리 둘이 하는 대화를 방송으로 내보낼 수가 있나?
아니야, <laughs> 아니, 안 돼. 내가 볼 때 안 돼. 아직 세상이 이야기에는 <laughs> 긍정적인 마음 유지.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 주기.
그 사람 기억해.
그 사람 왜 기억해? 아줌마.
근데 너가 바로 알아. 맞아, 맞아. 너가 바로 알아듣는 게 더 웃겨. 바로 카메라. 아, 못.
한 시간 내내 할 수 있어? 아, 진짜? 지금? 어. 아, 끊어주면 안 되는 거라고?
나.
근데 어떡해. 재밌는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면 한참 한대로 들어가 주라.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둘 다 월클하면 노잼이잖아.
언니! 이거 저 사람 마음에 그래. 근데 그럴 확률은 좀 낮다.
저 사람 망해도 1등인데.
나 들어간 다음에 바로 춘풍 입력해야 돼.
미친 거 아니야? 난 춘풍
너 근데 그것부터 눌러야 된다.
저장.
담아놨는데.
저장부터.
아, 한 사람씩 얘기해봐.
아, 뭐야, 씨. 왜 또 카메라를.
근데, 아, 스페이스바.
F5가 안 돼.
야, 진짜 아무것도 안 보내고 그냥 나 지금 나는
그럼 어떻게 해? 또 저거 믿고 하려고? 네이비 좀 믿고 하려고?
나 저기
아니, 그래. 이렇게 일찍 오면 17분 동안 뭐 할 거야. 저 오빠 저렇게 쓸데없이 유튜브나 보고.
그러니까 오빠 늦게 오는데 제일 먼저 왔다니까.
수강 신청 너무 기대된다 봐. <laughs>
또 시작이네.
야, 너무 수치스러워.
오, 너 구독자 왜 이렇게 늘었냐?
몇 명이야?
27명 됐어.
아, 근데 나 모르는 사람도 이제 날 구독하기 시작했어.
왜?
벌써 시간이 아니야. 13분이야.
너 웃지 않고 뭐 할 건데?
아니, 이 오빠 솔직히 말해. 맨날 이런 거 보고 자지.
나 이런 걸 왜 보고 다녀?
아닌 척 하는 거야.
이런 거 보면서
저 문 안 열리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
아, 저 때. 야, 우리만 웃겨, 언니. 아, 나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근데 다 알잖아. 대안에 있다는 거.
없어, 나 진짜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주워 담으면 돼, 이제. 다만 평점 좀 낮은 것 좀 먹고, 이제.
잠깐만, 잠깐만. 저리 좀 봐, 이거.
내가 더 떨린다.
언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
3번, 3번, 3번.
내가 더 빨라?
와!
몇 번이냐?
어떻게 했어?
야.
나 망했다.
나 100번.
진짜 속탄다.
저장, 근데 왜 또 저기서 안 돼, 저 오빠는? 아, 안 눌러도 그냥 노잼 선호 올클. <laughs>
저기서 저번 생각.
너 경쟁률 높은 거 이미 다 알았어.
너 왜 그래?
나 집에 갈게.
너 이따 수강 신청할 거 없냐?
현실적으로 말해준 거야. 왜냐면 나는 늘 찬반대였거든.
진짜.
근데 아까 하던 대로 하는 거야.
경험자야,
아니, 나 너무 재미있게 했어.
아, 언니 좀 제대로 해.
안녕하세요. 인사 케이스 리뷰하는 남자 이캐리 이주연입니다.
저 뒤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어, 짜증나. 아니, 아직도 안 됐어? 너무 잘 마신다.
진짜 개 못한다.
아, 잠깐만, 다시 한번 진짜 나 진짜.
한 거죠.
뭐 먹지? 뭐 먹을까?
근데 약간 감기약 맛.
내 스타일 아닌 걸로.
나 이런 말 좋아. 난 이런 말이야. 이런 거.
이런 맛 좋아해, 오빠?
그래서 춘천 3월 2일 날 간다고?
아.
민영이도 된대?
응.
안녕. 우리?
뭐지? 급식. 급식 김치?
급식김치는 주로 중국산이야, 국내산이야?
주로 고춧가루는 국내산을 쓰는, 아니 중국산을 쓰고 배추를 국내산으로 써. 그럼 쭈꾸미 맛이 나? 아니, 배추가 국내산이기 때문에 쭈꾸미 맛이 나는 거야.
아, 그냥 메가리가 있으니까.
어, 메가리 근데 양념이 약해 대신 젓갈 향이 없어.
귀엽다고 봤는데? 뭔가 약간 왜, 얘?
그 다, 우비 쓰고 있네.
최악.
조금 색인 나왔어.
아, 이거 노란색이어가지고 무조건 그걸 줄 알았는데.
귀여워. 까비. 아.
아, 귀돌이를 하게 해줘? 저희 훈련소에서 못했어요, 이것도. 저 원래 그냥 보통 걸음, 네, 작은 걸음으로 가고.
이제 전문 분야가 나왔다고 하더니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네.
아, K2. 장발총. 봐, 어디 봐요. 아유.
얼굴이.
여기 모자. 아, 이제 총이 여기 떨어지면 안 돼. 몸을 3cm 이상. 이거 이렇게 해버리네.
Let's twist.
허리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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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케인. 거기 넘어가.
아니요, 그니까 3, 2, 1 하고 때려야 된다.
3, 2.
아니, 뭐 할래?
집에 가자 이제.
아, 할리가
누가 정립할지?
대본 나나나나.
키워드, 키워드. 아, 그래? 이건 안 돼?
이현우 앞서갑니다.
아니, 내 앞에 10개. 근데 이게 말이 돼. 미친. 12번으로 들어갔는데?
어,
신기해. 우와. 신기해.
Your morning eyes, I could stare like watching stars. I could walk you by and I'll tell without a thought.
안 보여. 저.
Would you mind if I took your hand tonight? No, you're all that I want
와, 야, 멋있는데? 살 좀 빠졌다? 많이 빠졌는데? <laughs> 뒤에 할아버지 뒤 빠졌다. 오, 턱선 봐.
필승! 사관생도 오민규 2025년 2월 28일부로 공군사관학교 입학을 명받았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필승!
와, 매가 저렇게 날아준다.
대한민국 최초 국산전투기 FA-50대 영공방위에
정면 성공입니다.
어느샌가 재미있는 얘기도 없고 평소보다 잘 웃질 않고 시선은 내 얼굴 옆이고 이럴 때만 내 마음이 넓어져서 그냥 그런 날인가 보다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지. 아무렇지 않다는 너의 말에 정말 그런 줄만 알았었어. 이젠 너무 늦어버린 내 맘도 정말 아무렇지 않겠지만 잘 지내니 좀 어떠니? 내 생각은 가끔이라도 하니 이렇게 너에게 미안한 만큼 행복하게 사니? 잘 지내니 좀 어떠니? 누군가 잘 해주는 사람은 있니? 이렇게 늦어버린 안부 인사 받아줄 수 있니?